네, 먼저 K9인데요. K9은 여러분들 잘 아시다시피 기아차의 대표적인 플래그십 자동차죠. 여기 메인 스트림에 딱 맞춤형으로 진열이 되어 있고요. 이 영상을 보시면은 이 차에서 말하고 싶은 그런 캐릭터와 기술, 디자인이 응집된 그런 영상을 보실 수가 있어요. 이 영상을 먼저 관람을 하시고 차를 보시면 조금 더 차에 대한 품격과 그런 뉘앙스, 어떤 의도로 만들었는지를 조금 더 아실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리고 두 번째로 제가 소개하고 싶은 차가 있는데요. 저쪽으로 한번 가보실래요? 두두두두 바로바로 저 빨간색 스팅어예요. K9과는 굉장히 다른 느낌이죠? 컬러에서 느껴지시는 것과 같이 굉장히 빠르고 젊고 그리고 액티브하고 여성적인 섹시함과 남성적인 섹시함을 동시에 가지고 있는 그런 스포츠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요거 두 번째로 제가 소개를 조금 해드리고 싶고요. 그럼 세 번째는 뭘까요? 세 번째는 바로 저쪽에 있는데요. 하얀 차 먼저 보여주실래요? 바로 카니발의 하이리무진입니다. 요즘 대세죠. 저희 캠핑 가고 차박하는 거. 제가 안에를 아까 살짝 봤는데요. 너무 디자인이 아늑하게 잘 되어 있어요. 그래서 굉장히 다른 컨셉의 세 가지, 하지만 독특한 감성과 캐릭터를 확실히 갖고 있는 세 가지를 제가 오늘 내부 디자인이랑 외부의 디자인, 그리고 디자인 언어가 무엇을 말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소개해 드리려고 해요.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. 구독, 좋아요, 이거는 필수입니다. 다음에 만나요. 안녕.